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다 함께 마음을 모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시다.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를 주님께 예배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41년 전 5월 군부 독재의 계엄군들에 의해 광주는 죽음의 애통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애굽에서 고통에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불쌍히 여겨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신 것처럼 주님께서는 총과 칼의 살육의 현장 가운데 광주 시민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셨고 그들의 죽음이 헛되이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통해 주님께서는 이 땅의 민주화의 방향을 세워주셨습니다. 주님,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죽어간 그들의 맹세를, 그들의 정신을 잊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세월이 흘러도 들리는 그들의 외침을 우리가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주님, 1980년 5월 18일 이 나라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치고 억울하게 죽어간 이들이 있지만 그들에게 총구를 겨누고 그들에게 독재의 칼을 들이민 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부인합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지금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의 입을 열어 침묵을 깨고 주님 앞에, 세상 앞에 죄를 시인하고 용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고백으로 감추어졌던 것들이 보여져 주님의 정의가 이 땅에 실현되길 바라며 쓰러져간 5월의 영령들이 사랑과 인애의 주님의 품 안에서 위로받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시는 주님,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세상이 바라볼 때 끝이고 실패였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으며 그 가운데 죄에 빠져 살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절망과 비극을 희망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의 주님, 역사의 비극이 희망으로 변하여 지금 현재 자유와 해방을 만끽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그들의 기쁨과 환희를 기억하게 해 주시옵시고 우리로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한신 공동체로 주님께서 세워주신 이곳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이 땅에서 살아가시는 주님을 봅니다. 머리로 앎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억과 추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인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신 것과 같이 우리도 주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1980년 5월 광주 죽음 앞에서도 또 다른 생명을 위해 새 날을 위해서 흔들리지 않고 나아갔던 그들과 같이 오늘 우리도 앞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노일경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말씀 가운데 주님의 정의와 하나님 나라를 실천하는 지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며 아픔과 신음하는 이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령께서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으십시오. 요한복음 15장 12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내 계명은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면 너희는 나의 친구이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노일경 목사님 나오셔서 5.18 큰 사랑으로 기억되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요즘 코로나로 온 세상이 긴장되어 있는데 이 팬데믹 못지않게 우리를 슬프게 하는 일들이 여전히 세상 곳곳에 일어납니다. 탐욕과 불의, 차별과 혐오, 악한 세상의 권세들, 그에 따른 폭력과 살해가 여전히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2021년 2월 1일 날 미얀마에서 일어난 쿠데타가 있었습니다. 미얀마 군사령관인 민아웅 흘라잉이라는 사람이 쿠데타를 일으켰고 그의 지휘에 따라서 미얀마 많은 사람들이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죽거나 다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얀마 군부에 저항하는 시민들을 그들은 불순분자로 몰고 잔인하게 탄압하고 있지요. 뉴스로 접하는 그 장면들이 1980년 5.18 그때를 가슴 아프게 떠오르게 합니다. 41년째 되는 5.18입니다. 1980년은 박정희 군부 독재 정권이 끝나고 민주주의 열망에 솟구치던 그런 때, 이제 서울의 봄이 오려니 그러하던 시절에 전두환을 중심으로 한 군부 쿠데타가 일어난 거죠. 그 불의한 권력을 관철시키려는 목적으로 5.18 광주가 희생양이 된 셈입니다. 1980년 5월 18일에서 27일까지 그 열흘간의 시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수없이 회자되었습니다. 수많은 생명이 죽고 다치고 희생되었습니다. 근데 통계로 처리될 수 없는 생명들이죠. 한 사람 한 사람 다 소중한 사람들이고 또 그 한 사람이 한 사람만이 아닌 것이 우리의 인생인데 5.18은 한 지역을 넘어서 또 한 시대를 넘어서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고 국가 권력을 빙자한 당시 신군부 세력이 벌인 무고한 시민들을 향한 무차비한 만행이었습니다.
80년 당시 독재의 시대가 가고 민주의 법이 올 거라고 들떠있던 때가 차츰 가라앉고 부마 항쟁 같은, 부산 마산의 항쟁 같은 그 항쟁들도 신분구에 대한 저항이 위시령을 통해서 굉장히 위축되었습니다. 그런데 5.18은 그때보다 더 센, 위시령보다 훨씬 더 센 계엄령이 떨어졌을 때부터 시작됐습니다. 수그러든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5.18은 가해자들의 폭력 때문에 물러설거나 잦아들지 않고 오히려 그 폭력 때문에 더 확산된 그런 항쟁입니다. 불의하고 막강한 폭력과 마주한 시민들의 몸부림이었습니다. 5.18 회상하며 나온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폭력에 저항하면서도 거기에는 서로 돕고 서로 돌보고 함께 울고 함께 나누는 삶이 있었습니다. 그 혼란 속에서도 아무도 누구 것을 훔치거나 빼앗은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열흘간의 세상에서 그 속에서 살던 분들의 증언입니다. 거기에는 대동세상이 있었다. 또 요즘 미얀마 군부가 시민들에게 하듯이 당시 군부 정권이 5.18을 폭도들의 난동이라고 마치 불순분자의 폭동인 양 가짜 뉴스를 퍼뜨렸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청문회도 열렸고 책임자들도 구속됐고 피해자 보상도 이루어졌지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5.18은 불의한 권력에 맞선 민중항쟁으로, 독재에 저항한 민주화 운동으로, 또 새로운 역사를 뜬 혁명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5.18이 국가기념일도 됐고 또 5.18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록도 되었습니다. 요즘 우리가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나누듯이 5.18은 한국 현대사에서 중요한 역사적인 계기가 된 사건입니다. 5.18을 기점으로 서서히 독재의 시대가 물러갔고 민주의 시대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정권은 엎치락뒤치락하지만 그때 암울하던 혼란과 억압의 시대로 다시 돌아가진 않습니다. 물론 여전히 5.18을 폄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혀 반성하지 않고 왜곡하고 버티는 가해자들도 있습니다. 거기에 보완해동하는 정치 세력들도 여전히 잔존합니다. 그러나 역사가 이미 증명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폭도가 아니었습니다. 쿠데타를 일으키고 온갖 만행을 저지른 자들이 그들이야말로 폭도들이었습니다. 헬기 사건을 증언한 조비오 신부를 사탄이라고 하는 자, 가슴 아픈 희생자들을 끊임없이 모독하는 자들, 이미 판명된 사실들을 거짓으로 왜곡하는 사람들, 어리석고 후한무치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이미 역사의 심판을 받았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한편 5.18 이 시민들은 어떤 위대한 영웅들도 아니었고 거룩한 성자들도 아니었습니다. 대부분 평범한 시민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무자비한 폭력에 굴하지 않고 정의와 민주를 향해서 일어선 거죠. 그 고통 속에서 서로 연민으로 돌봤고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대동세상을 열었습니다. 세상의 예상과 척도를 뛰어넘는 공동체가 그 참담한 열흘의 시공간 안에 있었다.
신분군은 5.18을 통해서 자신들의 권력을 공고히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역설적으로 신분군은 머지않아서 자신들이 초토화해버린 곳, 짓밟아버린 그 자리에서 번지는 그 자리에서 죽지 않고 살아난 생명의 힘에 맞닥뜨려야 했고, 대검으로 찌르고 총칼로 뚫어도 결코 진실이 죽지 않고 진리가 일어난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힘이 동력이 되어서 역사는 독재를 밀어냈고 민주로 나아간 것이죠. 그래서 5.18은 5.18로 끝나지 않고 열흘간의 시간, 광주라는 공간, 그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역사 속에 늘 되살아나는 생명의 혼불입니다. 부당한 권력이 빚어낸 비극이 있는 곳에서 그 혼불이 다시 떠오릅니다. 누군가는 용산 참사에서, 누군가는 세월호에서, 생명이 참담하게 짓밟히는 현장에서 떠오르는 혼불. 아직도 거짓과 불의로 진실을 덮는 썩은 권력의 얼굴들을 향해서 빛나는 그런 불입니다. 근데 우리는 한편 5.18을 두려움이나 분노, 비극이나 희생 그런 이미지에서 좀 벗어날 때가 됐다. 5.18은 역사적으로 고통과 죽음을 딛고 일어선 민주의 승리이다. 그래서 5.18은 신앙적으로 십자가 부활을 연상케 하는 사건입니다. 시인 김준태가 잘 알려진 광주여 십자가에서 이렇게 토로합니다. 하나님도 새떼들도 떠나버린 광주여, 그러나 사람다운 사람들만이 아침 저녁으로 살아남아 쓰러지고 엎어지고 다시 일어서는 우리들의 피투성이 도시여, 죽음으로써 죽음을 물리치고 죽음으로써 삶을 찾으려 했더니 통곡뿐인 남도의 불사조여, 불사조여. 그러나 누구도 찢을 수 없고 빼앗을 수 없는 이 자유의 깃발이여, 이 나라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무등산을 넘어 아 온몸에 상처뿐인 죽음뿐인 하나님의 아들이여, 이 나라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는 다시 넘어오는 이 나라의 하나님의 아들이여, 예수는 한 번 죽고 한 번 부활하여 오늘까지 아니 언제까지 산다던가. 그러나 우리들은 몇백 번을 죽고도 몇백 번을 부활하는 우리들의 참사랑이여, 우리들의 빛이여, 영광이여, 아픔이여, 지금 우리들은 더욱 살아나는구나. 일찍 5.18을 이 십자가 부활을 은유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때 계엄군에 맞서 싸웠던 시민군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시민군들은 전쟁을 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무자비한 신군부의 폭력에 굴할 수 없는 가슴 아픈 그런 저항이었습니다. 잔인하고 거대한 폭력 앞에 자신의 목숨을 담보하는 결단과 헌신이었습니다. 불의한 폭력들이 더 이상 이 땅의 사람들을 짓밟는 것을 용납할 수 없는 그 마음으로 온몸으로 저항한 것이죠. 죽음을 각오한 삶으로 맞선 것입니다.
당시에 도청에 남아서 끝까지 싸운 윤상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이 마지막 항전을 앞둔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비록 저들의 총탄에 죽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가 영원히 사는 길입니다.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끝까지 뭉쳐 싸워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모두가 불의에 대항하여 끝까지 싸웠다는 자랑스러운 역사를 남깁시다. 이 새벽을 넘기면 기필코 새벽이 옵니다. 놀라운 말입니다. 우리가 죽는다 해도 그것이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성경에나 있는 말씀 아닙니까? 민주주의를 위해 불의에 대항해서 죽음을 각오하고 싸우는 것이 영원히 사는 길이다. 이 새벽을 넘기면 기필코 새벽이 온다. 이런 결기와 결단이 죽음으로 생명의 꽃, 민주의 꽃을 피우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배인 한신대를 다니던 유동훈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당시 이분은 젊은 청년 신학생이었습니다. 또 이분은 목사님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 목사님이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이 아들을 만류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아버지의 만류를 뿌리치고 5월 26일 도청으로 가서 합류하고 그리고 자신을 붙잡는 아버지에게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아버지, 다른 집 자녀들은 다 희생당하고 있는데 왜 저만 보호하려고 하십니까? 역사가 병들었을 때 누군가 역사를 위해서 십자가를 져야만 큰 생명으로 부활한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결국 이 유동훈이라는 청년은 도청으로 가서 그 생명을 바쳤습니다. 그의 고백처럼 그는 십자가를 지고 큰 생명으로 부활하는 길을 간 거죠. 5.18은 결국 진압된 사건이고요, 무참히 패배한 사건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말은 결국 십자가는 그냥 무력한 죽음이었을 뿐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얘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이고 부활로 가는 길목으로 우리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2장 14절 15절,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십자가는 패배가 아니고 세상 권세의 실체를 드러내서 구경거리로 삼아서 그걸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 승리했다 하는 거죠. 5.18은 패배가 아니고 그 당시 신분구 실체가 얼마나 추잡하고 얼마나 악독한 것, 그 실체를 드러내서 세상 거에 다 알리고 그리고 결국 민주화 승리하게 하는 그런 사건입니다. 죽어도 사는 길, 그 새벽을 넘기면 기필코 오는 새벽, 불의의 총탄에 죽어도 굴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길, 십자가를 거치면 부활의 큰 생명으로 나아가는 길, 이 5.18 안에는 그 길을 걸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5.18은 죽지 않고 역사 속에 늘 부활합니다. 80년 5.18이 87년 6월 민주항쟁으로 다시 나타났다듯이 불의한 역사에 저항하는 생명으로 불굴의 힘으로 되살아나는 것이죠.
5.18을 회상하면서 슬퍼하거나 애끓는 애도를 넘어서 이젠 다시 살아갈 생명들을 위해서 5.18은 다른 모든 생명운동과 더불어서 어둠을 밝히는 빛으로 살아가야 한다. 5.18은 분명히 참 가슴 아픈 비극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비극 속에서 희망을 여는 계기를 보았고 그 죽음에서 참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를 이루는 신앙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가? 이게 오늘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진 질문이죠. 산자에 따르라는 말이 있듯이 성서에는 산자의 하나님이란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세상의 역사를 돌아보면서 느낍니다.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도 죽음에 갇혀있는 사람들, 증오와 악의, 거짓과 불의한 사람들, 그들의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닐까? 그들 역시 하나님에 대해서 죽은 자들이 아닌가? 그러나 늘 아름다운 생명의 가치를 되살리는 사람들, 진실을, 사랑을, 평화를 향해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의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다. 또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살아있는 자들이다. 로마서 6장 10에서 13절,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우리가 무엇에 대해 죽어야 되고 무엇에 대하여 살아야 되는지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산 자의 하나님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들입니다. 유도건 열사가 말했습니다. 다른 집 자녀는 다 희생당하고 있는데 왜 저만 보호하려 하십니까? 역사가 병들었을 때 누군가 역사를 위해서 십자가를 져야만 큰 생명으로 부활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이로써 우리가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예수님의 사랑, 목숨을 다하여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그 사랑, 그 사랑을 안다면 우리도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사랑을 하는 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다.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면 5.18의 희생, 5.18의 십자가, 5.18의 투혼은 자기 이웃을 위해서, 자기 형제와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다한 사랑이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5.18을 무슨 이념투쟁으로 생각하거나 무슨 어떤 권력에 대해서 그냥 무조건 돌진한 그런 것으로 우리 기억할 것이 아니라 그게 참 사랑이었다. 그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목숨을 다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5.18 속에 그 사랑의 줄기가 흐르고 있었다. 우리가 말하듯이 세상이 달라져도 이 사랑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말하는 사랑이라는 것이 감상적인 사랑이 아니라면, 그냥 교회 안에서, 그냥 집 안에서, 그냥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그냥 그럴듯한 사랑이 아니라면, 역사 속의 사랑이라면 5.18은 그것을 역사 속에서 실현하는 것이 아닐까. 끊임없는 변하는 세상입니다. 수없는 일들이 지나가는 세상이고 그런 변화에서 무수한 얘기를 많이 하지만 우리가 늘 말하듯이 그래도 거기에 항상 사랑이 있어야 된다. 5.18은 궁극적인 의미에서 자기 형제를 사랑하는 큰 사랑의 사건이었다. 그건 좌파 혁명도 아니었고 어떤 폭도들의 난동도 아니었고 자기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큰 사랑, 그 사랑이 일으킨 그런 역사의 새로운 계기였습니다. 우리가 5.18을 기억할 때는 이제는 생명을 사랑해서 일어난 다른 모든 사건들과 더불어서 우리를 더 큰 사랑으로 이끌어준 사건으로, 그래서 우리의 역사를 새롭게 한 희망의 사건으로, 고난 속에서 죽음을 넘어서 참다운 생명을 일으킨 사건으로, 그 사랑의 사건으로 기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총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섬기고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이 모든 역사의 주님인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늘 입버릇처럼 말한 목숨을 다한 사랑이 우리가 기억하는 이 5.18 속에 이루어졌다는 걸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항상 그 사랑을 따라갈 줄 아는 살아있는 신앙으로, 산자의 삶으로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랑하신 자를 늘 붙들어 주셔서 주께서 이끌어 주시고, 이곳에 깃든 십자가의 신앙이, 임마누엘의 신앙이, 그리고 부활의 신앙이 늘 역사 속에서 살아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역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분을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 기억에 아픈 기억으로 남아있는 5.18 속에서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사랑을 앞으로 우리의 주어진 삶 속에서 따라가고자 하는 산자의 신앙을 살고자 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